내 존재의 근원인 뉴 근원의 근원의 근원 하느님의 이름으로 나는 지금 황금빛 부활의 불꽃을 불러냅니다. 나의 육신과 감정체, 여러 층의 몸들, 모든 세포, 원자, 전자 속으로 황금빛의 불꽃이 대량으로 유입되기를 요청합니다. 나는 지금 나의 삶의 모든 측면들이 치유되고 부활되기를 원합니다. 소득이 부활되기를 원합니다. 재능이 부활되기를 원합니다. 건강이 부활되기를 원합니다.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모든 것이 치유되고 부활되었습니다. I am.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다. I am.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다. I am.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다. 감사합니다.